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트럼프가 몰빵 중인 로봇 이 기업은 투자하세요. 세계 일 위 됩니다. 최근에 트럼프 행정부에서 열심히 투자를 고민하고 투자를 준비하고 있는 곳이 로봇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로봇 중에서 우리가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될까? 사실 로봇에 좀 진심인 기업이 필요하겠죠. 그 기업을 오늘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최근에 제가 댓글로 많은 분들이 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큰 힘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댓글을 열심히 달아주고 계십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최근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로봇 자율주행 저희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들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중요한 게 최근에 트럼프 행정부에서 로봇을 육성하겠다라는 의지가 꽤나 좀 진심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에이아이에 이어 차세대 핵심 먹거리로 로봇 산업을 낙점했다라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데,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로봇 산업 관련 행정명령을 발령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그럴만도 한 게 사실 지금 미국 내에서는 뭐가 진행되어 있냐면 리쇼어링, 미국 내로 공장을 지어라, 공장을 만들어라, 공장 해외에 있는 거 다 가지고 와라, 미국 내에서 생산해라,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 내에서 생산하지 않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사실 인건비 문제가 정말 크거든요. 그래서 그 인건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제조업 리쇼어링 정책과 맞물려 산업용 로봇 및 자동화 설비에 대한 수요가 구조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점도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그래서 인건비 문제가 없다면 충분히 미국 내에서도 생산이 해볼 만하다, 뭐 단가가 충분히 나올 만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한 정치 매체에서는 미 교통부가 연말 전 휴머노이드 로봇 전담팀을 설립할 거라는 보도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실제로 확정난 건 아닙니다만 충분히 전 세계가 로봇에 진심이다 보니까 아, 이번 트럼프 행정부도 로봇에 좀 진심일 수 있는 행보가 나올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거죠. 아, 그렇구나. 여기에 추가적으로 사실 미국의 지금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기업들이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스타게이트의 메인으로 들어가 있는 소프트뱅크, 그 다음에 이 데이터 센터의 지피유를 공급하는 엔비디아, 이들도 이번에 로봇 투자를 현재 논의 중입니다. 근데 이게 새로운 로봇 투자가 아닙니다. 이미 해놨는데 거기다 추가할까? 고민하는 거죠. 소프트뱅크와 엔비디아 로봇 소프트웨어 기업 스킬드 에이아이에 십억 달러 이상을 투입하는 신규 투자 라운드를 논의 중입니다. 십억 달러면 얼마입니까? 십억 달러면 대략 일조 사천억이 넘어가는 돈입니다. 절대 작은 돈이 아니죠. 이번 거래가 성사될 경우 스킬드 에이아이의 기업 가치는 약 백사십억 달러다라고 하는 거고, 원화로 따지면 한 이십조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난 오월에 평가된 사십칠억 달러, 뭐 사십칠억 달러면 대략 한 칠조쯤 되죠. 여기 한 세 배 정도로 뛰지 않겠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칠조가 이십일조로 크게 이번에 십억 달러 투자 받으면은 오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아까 얘기한 대로 얘네가 이번에 새롭게 투자하는 게 아니라 지난 오월에 소프트뱅크 주도로 삼성이나 엔비디아가 투자를 해서 이미 한, 어, 대략 오억 달러 정도, 그러니까 한 칠천오백억 정도 이미 투자를 받은 상태인데 여기에 추가 투자를 할까 말까 고민하는 겁니다. 근데 오억 달러의 두 배 정도, 그래서 일조 사천억, 일조 오천억 정도를 투자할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스킬드 에이아이가 뭐 하는 기업이냐라고 한다면 다양한 로봇 유형과 사용 환경에 적용 가능한 로봇 비종속 파운데이션 모델을 개발하는 소프트웨어 기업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로봇이 어디에든 적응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미래 휴머노이드 또는 다양한 로봇에 좀 미래 성장성이 있고 전망이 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행정부에서 메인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 이 휴머노이드에 이번에 투자를 할까 말까 모여서 고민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구나. 사실 거의 최근 들어서 발표하는 부분들은 다 로봇에 거의 집중 투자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어떤 로봇에 관심을 가져야 될까라고 한다면 저는 이 그룹 자체 전체가 로봇에 좀 진심인 기업에 관심을 둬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룹 전체가 로봇에 진심인 기업이 어디 있나요? 바로 제가 봤을 때는 에이치엘그룹이에요. 에이치엘그룹이 꽤나 로봇에 진심이에요. 아시겠지만 이번에 이 채용 공고가 떴는데 에이치엘그룹이 사람 외형을 닮은 휴머노이드 로봇에 관한 기술 인력을 모집하는 등 미래 먹거리로 낙점한 로봇 사업의 시장 경쟁에 이번에 빠져들어갔습니다. 에이치엘그룹이 이번에 휴머노이드 관련 전문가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어, 좀 잘하는 사람 있으면 좀 지원해봐.
그래서 에이치엘 만도는 이달 진행하는 수시 채용으로 일환으로 로봇 액추에이터 관련 신입 경력직 채용 지원을 접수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로봇 액추에이터 관련해 가지고 혹시 뭐 다른 회사 있거나 경력이거나 뭐 이런 분들은 지원하십시오 해가지고 이제 지원을 받고 있는 거죠. 에이치엘 만도는 이달 휴머노이드 로봇의 동작 제어에 필요한 알고리즘을 설계, 구현할 수 있는 제어 로직 전문가도 발굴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로봇과 관련된 전문가는 다 지금 채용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그룹은 지금 꽤나 로봇에 진심이고, 그 중에서도 에이치엘 만도가 이제 이 사실 액추에이터가 자동차에도 들어가거든요. 그거랑 이제 구조가 비슷하니까 로봇에도 이번에 진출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분야별 전문 인재를 확보해 조직을 갖추고 로봇 액추에이터 사업을 본격 개시하려는 것으로 분석을 하는데, 아니 로봇 액추에이터를 그냥 개발한다고 해서 또 사업을 한다고 해서 뭐 에이치엘그룹 자체가 로봇의 진심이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느낄 수 있나요? 이걸로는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에이치엘홀딩스 안에는 에이치엘 로보틱스라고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에이치엘홀딩스의 로봇 전문 자회사인 에이치엘 로보틱스도 객체 인식 소프트웨어 연구개발 경력직을 뽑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치엘그룹 내에서는 로봇 관련된 인력들, 로봇 관련된 경력진들을 열심히 지금 채용하고 있는 상태예요. 센서 데이터를 활용하는 객체 인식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최적화하고 카메라, 라이다 등 다중 센서를 활용한 연구개발 인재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로 앞에 뭐가 있는지, 거기에 라이다 센서까지 더해가지고 앞에 얼마나 멀리 있는지 가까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하고 확인하는 이 센서라든가 객체 인식에 관련된 에이아이를 연구하는 인재 좀 일로 오십시오 라고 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에이치엘홀딩스는 에이치엘 로보틱스를 중심으로 그룹의 로봇 사업을 지휘하는 가운데 글로벌 진출도 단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단행을 하냐? 에이치엘홀딩스가 작년에 이 프랑스의 주차 로봇 기업이 스탠리 로보틱스라고 있는데 그 스탠리 로보틱스의 이 지분을 약 칠십사 퍼센트를 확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수를 한 거죠. 그래서 프랑스 주차 로봇을 사서 미국의 법인을 설립을 해서 진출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홀딩스는 사실 진짜 이 로봇에 관련해서 정말 진심을 다하고 있고 누가 봐도 좀 최선을 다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번에 에이치엘 만도가 로봇 액추에이터 안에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부품이라든가 좀 이 기술력을 개발하고 있다고 한다면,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자체 소프트웨어라든가 로봇을 실제 활용할 수 있는 이 객체 인식을 할 수 있는 기술력을 또 따로 개발하고 있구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럼 에이치엘 만도, 에이치엘 로보틱스가 끝인가요?
또 아닙니다. 누가 있냐라고 한다면 에이치엘 클레무브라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치엘그룹은 자율주행 솔루션 전문 계열사 자율주행 로봇 서비스 플랫폼 뉴빌리티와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율주행 솔루션 전문 계열사가 클레무브고 그게 이제 뉴빌리티랑 체결한 겁니다. 뉴빌리티는 들어봤을 겁니다. 아시겠지만 이제 이 배달 로봇을 만드는 기업 중 하나고요. 그 기업이랑 손을 잡아서 자율주행 솔루션으로 이제 로봇에 좀 활용할 수 있게끔 같이 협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양사는 로봇 배송 서비스 대중화를 위한 자율주행 로봇 성능 개선, new business 발굴 등 전방위적 협력을 펼칠 계획이다. 그래서 에이치엘그룹에서도 클레무브가 또 따로 배달 로봇 관련해서 협력을 해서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메인 기술은 자율주행 기술입니다. 아시겠지만 로봇은 대부분이 앞에 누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서 피해 다니면서 움직이거나 아니 운전을 하거나 뭐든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방금 전에 얘기한 라이다 카메라 센서도 결국에는 이 자율주행 움직임을 위한 거거든요. 그래서 클레무브가 이거를 개발하고 있는 상태고요. 현재 레벨 투 플러스부터 레벨 쓰리까지, 그러니까 이 점 오에서 삼까지의 폭넓은 자율주행 토탈 솔루션을 국내외 완성차 업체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꽤나 기술력이 있는 기업이고, 사실 자동차나 로봇이나 크기라든가 조금 민감도가 다를 뿐인 거지 실제 큰 구조는 비슷하다라는 이 기반에서 나온 이 로봇 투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뉴빌리티는 이천십구 년 에이치엘 클레무브의 모기업 에이치엘 만도의 스타트업 육성 프로그램 모빌리티 테크 플러스에 선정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뉴빌리티도 사실 에이치엘그룹에서 파생돼서 에이치엘그룹의 지원으로 만들어진 로봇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치엘그룹이 지금 로봇에 얼마나 진심인지 이 구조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에이치엘 만도의 액추에이터, 그 다음에 에이치엘 로보틱스의 에이치엘 로봇 소프트웨어, 에이치엘 클레무브의 뉴빌리티와의 자율주행 로봇 협업, 이런 것들을 본다고 했을 때 아, 에이치엘그룹이 진짜 로봇에 정말 진심이구나 라고 볼 수 있고, 최근 들어서 여기에 가장 메인에 서 있는 기업이 에이치엘 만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 에이치엘 만도는 로봇 액추에이터 납품 레퍼런스를 확보하고 있고요. 휴머노이드 로봇 액추에이터는 이번에 연구개발, 그리고 투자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만도는 좀 이번에 로봇에 좀 진심으로 진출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에 십이월 십일일에 씨이오 Investor Day를 열어서 구체적으로 로봇으로 어떻게 나아갈 건지, 얼마나 성장할 건지 이거를 발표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전자식 조향 시스템, 이거는 우리가 자동차에 들어가는 거죠. 아시겠지만 이 자동차에 들어가는 이 전자식 조향 시스템이 결국에는 자율주행 자동차, 그 다음에 로봇, 어디에든 다 들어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로봇 액추에이터 기반의 기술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기술력이 다 일맥상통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동차의 이 자율주행에 들어가는, 전기차에 들어가는 기술력을 만드는 기업이 로봇에도 진출할 수 있게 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근본 없는 기업이 진출하는 게 아니라 근본이 충분히 완성차나 전기차에서 확실하게 있는데 그 기술력이라면 아, 로봇도 가능하겠다 하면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Investor Day 좀 기대감이 저는 크다라고 보고 있고요. 에이치엘 만도의 그리고 매출 중에 좀 일부는 중국 매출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아니, 중국 매출 나는 게 이게 중요한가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중국에 있는 뭐 국내 기업이 공장 매출 이게 아닙니다. 중국의 현지 기업이 에이치엘 만도한테 주문을 넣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정말 중국 자체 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한국 자동차 업종 중에서 가장 이 중국 매출 비중이 높은 기업이고 이 중국 자체 고객사랑 상당히 협업이 활발합니다. 그 뜻은 뭐냐? 우리가 보통 로봇을 만들 때 안에 들어가는 뭐 가속기, 감속기, 그다음에 액추에이터, 희토류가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 희토류를 어디서 구해봐야 되죠? 우리가 지금 당장에선 중국에서 가져와야 돼요. 근데 중국이랑 사이가 좋고 중국이랑 상당히 활발하게 협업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희토류 조달 측면에서도 최근 들어가지고 상당히 민감하잖아요. 중국이 희토류 안 주겠다, 막아버리겠다, 뭐 이런 상황에서 만도만큼은 그래도 이 조달을 하는 게 충분히 어렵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왜 그만큼 매출이 중국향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로봇 액추에이터는 전기차 구동 모터보다 열 배 이상의 정밀 제어가 필요합니다. 당연한 얘기죠. 사람처럼 움직이고 사람처럼 힘 조절하고 하려면 엄청난 제어가 필요합니다. 특히 우리가 손가락 움직이는 기술력이 엄청나게 필요하다고 하죠. 그래서 모터에 희토류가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그 희토류를 만도는 중국에서 충분히 여러 가지 협업으로 인해서 가져오기가 편할 가능성이 높다. 이거는 만도만의 어떻게 보면 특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그룹 전체가 로봇에 좀 진심이라는 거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 그 중에서도 만도가 이번 Investor Day 포함해서 로봇에 대한 이 로드맵을 공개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근데 기업 자체 실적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사 년 그리고 올해까지도 성장세가 이어질 걸로 전망이 되고요.
그렇게 된다면 좀 내년까지도 저는 기대감이 좀 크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고, 근데 지금 실적 기준으로 기업 가치를 본다고 한다면 저는 더 큰 상승이 가능할 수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이 주가가 조금 이 밀리고 있는 상태거든요. 제가 처음에 만도를 얘기했을 때가 언제였냐면은 아마 요 구간 이 근처 어딘가 십일월 초에 얘기를 했을 겁니다. 요 근처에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미 상승이 좀 나온 상태거든요. 근데 여기서 저는 밀리더라도 충분히 상승이 좀 나온 이후에 하락이 조금 나오더라도 저는 관심을 좀 가질 만한 구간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 밀리면 저는 오만 원 이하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 보거든요. 괜찮아요. 그래도 저는 관심을 둬야 한다라고 봅니다. 현재 시가총액이 이조 한 오천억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근데 현재 구간에서 저는 그래도 상방으로 본다면은 한 칠만 원대까지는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칠만 원이면 상당히 높거든요. 여긴데 물론 단기간엔 불가능하겠지만 어, 지금 구간에서 오히려 흔들어준 이후에 실적 따라서 기업 가치가 적정 가치로 올라간다면 저는 어, 열어놓는다면 오만 원 전후로 열어놓으시고 그 이후에 한 육만 이천 원 최근 고점 라인대를 돌파한 상승세가 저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고 봅니다. 이거는 단순히 기대감이 아니라 실적 대비 기업 가치로 보면은 충분히 뭐 부담되는 가격이 아닙니다. 전고점 돌파하는 게. 그래서 저는 긍정적으로 열어놓고 관심을 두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해가 됐습니다. 지금 보니까 에이치엘그룹 자체가 상당히 로봇의 진심이고 그 중에서도 에이치엘 만도가 이번에 또 인베스터데이에서 로드맵을 공개를 하는구나. 관심을 좀 가져보고 충분히 한 밑으로 좀 열어놓고 오만 원 전후로 열어놓고 길게 봐서 육만 이천 원 돌파까지도 한번 같이 기대를 해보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해가 됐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로봇 자율주행 시장 전망 관련주 총정리한 자료집을 나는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혹시 무료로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라는 저희 백 퍼센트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합니다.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혹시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나요? 아무것도 안 적어도 됩니다. 적을 데도 없고요. 적어봤자 쓸 데도 없어요. 그래서 안 받고 그냥 무료입니다. 무료 어플이고요.
그래서 어플에 저희가 중요한 글을 올리면 저희가 푸시 알람을 보내드리거든요. 왜냐면 꼭 봐야 되니까. 그래서 그냥 푸시 알람 승인만 해주시면 되고요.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무료예요. 그래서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 접속한 다음에 저희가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되고요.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 꼭꼭꼭 설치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저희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아까 얘기했던 로봇, 자율주행, 저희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여기 로봇 트럼프 정책 독점수혜 리포트 해가지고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저희가 하반기 로봇, 자율주행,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반도체, 테슬라 전부 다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밑자 본전이니까요. 꼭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리얼 추천주에서는 십이월 십일, 구일, 팔일, 오일, 사일 무료로 매일매일 추천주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저희가 장전에 매일매일 무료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나 관련주 장마감하고 무료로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저희 백 퍼센트 무료 어플입니다. 무료니까요. 종목 시황 테마주 다 얻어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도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갑니다. 댓글 꼭 하나하나 다 보고 있어요. 읽고 힘이 많이 되니까 꼭 달아주시고요. 유튜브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